4월 26일 온라인 Q.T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역대하 10장 12절부터 19절까지고요. 제가 읽을 말씀은 13절, 14절 말씀입니다. 왕이 포악한 말로 대답할세 르호보암이 원로들의 가르침을 버리고 젊은 신하들의 가르침을 따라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는 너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나는 더 무겁게 할지라. 내 아버지는 가죽 채찍으로 너희를 치셨으나 나는 전갈 채찍으로 치리라 하니라. 아멘. 오늘 여러분들과 나눌 QT의 제목은 가르침을 버리는 세대입니다. 가르침을 버리는 세대. QT를 계속해서 하시는 분들은 이 스토리를 알고 있을 것 같습니다. 솔로몬이 성전 건축을 완공했고요. 번영을 누렸고 그리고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우리는 솔로몬의 이 부분을 꼭 기억해야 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전무후무한 지혜가 있었고 엄청난 번영을 이루었어도 솔로몬은 사람이었고 솔로몬도 하나님의 부르심에 따라 죽음을 맞이한다라는 거예요. 죽음을 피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세상을 합친 전무후무한 지혜를 가진 사람들도 죽음은 피할 수 없다라는 것, 죽음을 피할 수 있는 지혜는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부분을 꼭 한번 생각해보고 말씀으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말씀으로 돌아와서요. 솔로몬은 죽고 나서요. 그 후 르호보암이, 그의 아들이죠. 르호보암이 솔로몬의 다음 왕이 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르호보암에게 찾아가서 요청을 합니다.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고된 노동에 고된 삶을 살았습니다. 성전 건축과 솔로몬의 궁궐을 위해서 한 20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고된 노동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을 이 다음 왕인 르호보암에게 조금 줄여달라고 요청을 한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르호보암이 무엇이라고 말했습니까? 14절이요. 젊은 신하들의 가르침을 따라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는 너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나는 더 무겁게 할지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르호보암의 백성들의 마음을 알아주지 못하고 잘못된 선택을 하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훗날 이 선택으로 인해서 르호보암과 이스라엘 백성들은 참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저는 이 부분에서요, 참 중요한 한 가지를 생각하게 되었는데요. 13절입니다. 르호보암이 원로들의 가르침을 버리고 14절 젊은 신하들의 가르침을 따라. 여기서 보면요, 르호보암은 하나의 가르침은 버리고요, 다른 하나의 가르침은 따랐습니다.
저는 면담이나 고민 상담으로 온 사람들을 만나보면요, 이 두 부류로 나뉘게 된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첫 번째 분류는 뭐냐면요, 정말 고민이 되어서 온 사람으로서 정말 조언을 듣고 싶어서 온 사람들이라는 거죠. 두 번째 분류는 어떤 사람들이냐, 이미 결정을 하고 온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제 입을 통해서 자신이 선택한 것을 지지받고 싶어서 온 사람들이라는 거죠. 르호보암이 따른 가르침은요, 무언가를 겸손하게 듣고 생각하고 고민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생각을 지지하는 것, 자신의 생각을 지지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따른 것이다라는 것이죠. 저도 참 이런 실수를 많이 하게 됩니다. 저도 과거에 많은 조언들을 해주셨지만 내가 원치 않는 것들은 듣지 않고 나를 지지하는 사람에게만 혹은 나를 지지하는 말만 따랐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굉장한 실수를 하게 되고요. 이를 그랬되게 행한 경우들도 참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가르침이라는 것, 그것은 겸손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듣고자 하는 것, 배우고자 하는 것, 나는 정말 잘 모릅니다라는 마음에서부터 가르침은 시작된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는요, 점점 이 가르침을 받는 것이 사라진 시대가 되었습니다. 가르침을 버리는 시대가 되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많은 성도들이 가르침을 원치 않고 있고요. 공감해주고 자신을 지지하는 것만 듣기를 원하는 시대가 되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들은 어떠하십니까? 우리의 인생은 부족하여 하나님의 지혜가 필요하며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사람들의 가르침이 정말로 필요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정말 그 지혜를, 그 가르침을 받고자 하십니까? 아니면 내가 듣고자 하는 것, 내가 옳다고 하는 것, 내가 선택한 것을 지지하는 것만 따르고자 하십니까? 오늘 르호보암의 실수를 꼭 기억하길 간절히 바랍니다. 르호보암의 선택을 기억하며 르호보암을 따르지 않는 우리의 인생길이 되길, 그 가르침을 받는 그러한 인생길이 되길 간절히 소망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시대는 가르침을 더 이상 원치 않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냥 단지 내가 원하는 것들을 공감해주고 지지하는 사람들만 원하며 그 지지하는 말만 듣기 원하는 시대 속에 살고 있습니다. 저 또한 그러한 삶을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정말 이 중요한 것 앞에 우리가 겸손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배우는 마음으로 이 말씀 앞에, 지혜 앞에 우리가 고개를 숙일 수 있는 우리 청년대학부 뉴송와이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절대로 내 힘과 내 능력으로만 살아가게 하지 말게 하시고 사람들에게 지혜를 구하며 말씀을 통해서 바른 것들을 선택할 수 있는 우리 귀한 사람들 되길 원합니다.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